네, 이번 시간 주제 신이 주신 소중한 기회를 잡는 방법.
네.
신이 기회를 줄 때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는지.
내가 피디님이 질문을 지금 하셨어. 신이 주는 기회를 인간들이 어떻게 캐치를 하느냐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럼 내가 역으로 피디님한테 물어볼게. 피디님은 신이 기회를 준다고 생각을 해요?
네, 저는 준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피디님이 무당들을 상대하니까 이 신이라는 걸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일반인이 그거를 생각을 몇 명이나 할까요?
아니요, 저 원래 있었어요. 이건 정말 신이 주신 기회.
근데 저 신이 미쳐서 저 하늘에 계신 신이 됐든 땅에 계신 신이 됐든 <laughs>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예수님이 됐든 하느님이 됐든 부처님이 됐든 또 우리가 모시는 옥황상제님이 됐든 이분들이 우리가 뭐라고 우리한테 기회를 주겠니?
네. 아, 갑자기 주진 않고 제가 생각했을 때, 예,
아니 그러니까 여보세요. 그분들 알아요? 봤어요?
아니요.
근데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는 게 얼마나 허무맹랑한 소리냐고 내가 얘기를 하는 거야. 신이 주는 기회가 아니라 내 사주팔자에 그 운에 들어와 있는 기회에 내 조상이 맞물려서 오는 기회인 거지. 저 양반들이 나를 하늘에 뭐가 있니? 보이냐? 근데 말하기 쉽게 우리가 뭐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신이 나만의 신이겠냐고. 내 단독의 신이야? 나만 보고 있어 그 양반이. 그래서 기다리고 있다가 아우 너 고생했다 내가 기회 줄게 뻥! 아니란 얘기. 그러면 아주 쉽게 나를 우리가 지키고 있는 내 혼이라는 게 있어. 우리가 죽으면 혼이 뜬다 그러잖아. 그런 것처럼 나를 지키는 수호. 여기서 느낌이 오지. 내 직성에서.
어떤 느낌이나?
뭔가 어떤 느낌이야? 뭔가 가만히 있다가 한 몇 년을 생각만 하고 있다가 갑자기 막 불시에 이거 안 하면 죽을 것 같고 이런. 그러니까 우리가 기회라기보다는 그 기운의 움직임을 본인들이 못 느끼지 않아요. 느껴요. 느끼는데 그걸 어떻게 착각을 하냐면 그 기회가 올 때 또 맞물려서 어떤 주변에 바람이 분다든지 어떤 움직임이 같이 오니까 아 그래 그럼 될 것 같아 그러고 한단 말이지. 근데 막상 해보면 안 되고요. 안 돼. 그런 것처럼 그런 기회를 본인들이 느낍니다. 느낄 때는 급하게 보지 마시고 심사숙고를 하시고 그게 이제 하늘이 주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뭐 물이 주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산이 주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내 조상이 주는 기회가 될 수 있고 또 내 사주팔자에 들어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평생 살면서 세 번의 기회가 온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죠. 나는 한 번도 왔는가 모르겠다. <clears throat> 근데 크게든 작게든 와요. 오는데 내가 이제 이게 무속생활을 무당생활을 하고 있잖아. 어른들하고 살고 있는데 이게 많이 사람을 상대하다 보니까 주기라는 게 있더라. 주기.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11살부터 19살까지가 10대잖아. 근데 일자가 붙는 게 10살부터 일자가 붙는다? 그전에는 9살이잖아. 이런 것처럼. 그럼 이게 주기잖아. 10살부터 19살까지가 10년 주기잖아. 그렇게 되죠. 근데 여기서 부는 바람. 이게 몇 살 몇 살에 부는 바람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그때 안 좋은 일이 됐든 뭐 좋은 일이 됐든 어떤 문제가 생기잖아. 그러고 나면 그 다음 그 나이 때 비슷한 바람이 또 들어온다. 내가 많은 사람을 상대해보고 이러면서 내가 그거를 많이 느껴요. 근데 그게 좋은 일은 모르고 넘어가요. 근데 안 좋은 일은 그 다음에 비슷하게 또 그런 공경에 그런 문제 비슷하게 엮여서 상담을 또 하고 있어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기회? 기회는 멀리 있지 않고 또 그 기회라는 걸 본인이 느낀다. 근데 그게 느끼는 게 크게 어떤 변화가 아니라 내 마음속에서 스물스물스물 올라오고 내 정신에서 스물스물 생겨서 막 급해진다든지 아니면 잘 나가던 게 갑자기 안 해. 아, 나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고 막 이런 경우도 있어. 근데 막 잘하던 애가 갑자기 안 한다 그래. 그럼 그 기운이 나쁜 기운일까? 흔히 생각할 때 나쁜 기운이라고 볼 수 있잖아. 잘하던 애가 안 하면 저거 뭐 쉬었나 보다 막 이러잖아.
네. 네.
근데 그렇지 않더란 말이지. 그러니까 그런 걸 상담하기 위해서 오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 그럼 이제 그런 걸 조언해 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 그래서 기운? 신이 주는 기운. 제일 알아듣기 쉽게 신이 주는 기운이지 그게. 근데 그게 그렇게 표현하기보다는 내 사주에 들어있는 기운도 있고 내 조상에서 주는 기운도 있고, 거기에 우리가 조상이라고 하면 뭐 당대 부모, 할머니, 할아버지, 증조, 고조까지만 알잖아. 그럼 그 뒤에는 조상이 없나? 그죠? 그분들이 또 어느 줄에 나하고 맥락이 돼서 나한테 기운을 주는 경우가 많더라. 이해가 되시나요, 우리 피디님?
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